아, 오늘은 눈 뜨고 코 베이는 디지털 금융 사기 피하는 법인데요. 돈을 버는다는 것은 뭐 열심히 해서 투자해서 성공하는 것도 있지만 내 돈을 지키는 쪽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돈을 버는 쪽에 대한 강의를 하는 사람이 아니고 주로 내 돈을 지키는 것, 그리고 내 돈을 어떻게 하면 합리적으로 안정적으로 그 불려나가는 법. 그러니까 뭐 대박을 내고 이런 강의는 잘 안 합니다. 주로 이제 노후 자산 관리, 사회에 첫 진입을 할 때 어떻게, 그때부터 사회에 첫 출, 나왔을 때 어떻게 자산을 불려나가는지, 이런 식으로 안정적이면서도 내 삶에 영향을 주지 않는 방법으로 자산을 불려나가는 이런 데 대한 강의 전문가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 돈을 안 뺏기는 방법, 안 뺏기는 방법에 대해서 강의를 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순서는 일단은 금융피해라고 하는 것이 유행이 있습니다. 세 가지 유행이 있고요. 대표적으로 이제 금융피해 유행은 뭐 최근에 홍콩 H지수 이엘에스 불완전 판매해서 한 이십조 정도 사고가 나서 들썩들썩 하지 않습니까? 아마 이 지역에도 일부 피해자들이 있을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그게 이제 금융상품 불완전 판매가 있고요. 뭐 최근에 와서 많이 이야기되는 것이 금융착취 문제입니다. 특히 어르신들 중심으로 해서 금융착취라고 하는 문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금융사기, 투자사기, 뭐 보이스피싱 이런 거 포함해서 하는 세 가지 영역이 있고요. 요 영역을 나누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금융상품 불완전 판매인데요. 이 금융상품 불완전 판매라고 하는 것은 정상적인 금융회사입니다. 우리가 정상적인 금융회사에 가서 내가 예적금을 하거나 금융투자상품이라고 해서 뭔가 수익이 좋다고 해서 상품을 샀는데 결과적으로 나중에 만기가 되니까 돈을 돌려받지 못하거나 상당 부분 손실된 상태로 돈이 나오게 되는 이런 것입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 내가 선택을 잘못했다 그러면 내 책임이니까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게 아니라 금융회사가 불성실하게 상품을 공시를 하죠. 상품 정보를 이렇게 홈페이지에 내보냈는데 그게 잘못됐다든지, 또 금융회사 직원이 설명을 엉터리로 해서 자기한테 유리한 쪽으로, 자기가 실적을 높이는 쪽으로 설명을 하거나, 또 나는 이거를 좀 안정적으로 굴리고 싶었는데 수수료가 많이 나오는 쪽으로 좀 내 성향과 맞지 않는 부족한 상품을 팔아버려 가지고 결과적으로 내가 금전상 피해를 입는 것을 금융상품 불완전 판매라고 합니다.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상당히 피해 사례가 많습니다. 이천오 년도에 A은행 우리 파워 인컴이라고 하는 펀드가 한 이천삼백 명 피해자가 생겼고요. 한 천오백억 원. 그 다음에 우리가 글로벌 금융위기가 왔던 이천팔 년도에 한 구백여 수출, 중소 수출 업체들이 피해를 받거든요. 상당 부분 파산했습니다. 그때 이게 한 구백 개 중에서 한 삼분의 일, 이, 한 사오십 퍼센트 정도가 파산을 했거든요. 이 이 투자 잘못해가지고 수출 기업들이 외환 관련 투자를 했는데 약 삼조 사천억 원의 피해를 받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일 년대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부산저축은행 사태. 그래서 부산저축은행 등 이 지역에서도 아마 뭐 저축은행 하나가 무너졌는데 그때 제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그런 저축은행 사태가 터졌을 때 저축은행에서 후순위채를, 후순위채는 뭐냐면요, 내가 만약에 파산을 하면 주식은 남는 돈이 있어야 돌려받잖아요. 그리고 채권자들 예금주는 내가 남은 있는 재산에서 예금자부터 돌려주고 그 다음에 주주들 돌려주는데 남, 그, 저 후순위채는 예금자하고 주주 중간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예금자 돈을 다 돌려주고 그래도 남아야 후순위채 채권자 돌려주고 그래도 남으면 주식 투자한 사람들한테 돌려주는데 이 후순위 채권을 마치 예금인 것처럼 팔아가지고 그 당시에 팔만여 명이 약 삼조 원 정도 피해를 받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삼 년도에는 동양그룹이 파산을 합니다. 그때 동양그룹이 팔았던 기업어음이나 회사채 등으로 인해서 사만여 명이 일조 삼천억 원의 피해를 받고요. 최근 사태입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 년 사이에 사모펀드 사태가 터집니다. 뭐 디엘에프, 라임, 옵티머스 등 사모펀드가 하고 이, 이쪽은 아직도 분쟁 조정 중입니다. 아직도 해결이 안 되고 아직까지도 소비자 피해 문제가 해결이 안 되고 하는데 그때가 터졌던 게 한 칠조 원 정도입니다. 그런데 요번에 터진 홍콩 H지수 이엘에스는 사십만 명입니다. 물론 계좌 수니까 두 개 이상 계좌를 가진 분도 계신다 하더라도 피해자는 한 이십오만에서 삼십만 명 정도로 추정이 됩니다. 그리고 이때 칠조 원인데 이때는 거의 세 배죠. 십팔조 원, 십구조 원 정도 피해액이고요. 피해액도 사, 오조, 사, 오조, 약 오조 정도로 추정이 됩니다. 최근에 홍콩 H지수가 조금 올라서, 올라서 피해액이 조금 줄어들기는 하지만 어쨌든 연초 기준으로 한 오조, 오조 정도의 피해액으로 추산되는데, 하여튼 이런 행태에 정상적인 금융회사에서, 정상적인 금융회사에서 거래를 했는데도 소비자 피해들을 합니다. 그래서 금융회사하고 거래를 할 때도 눈을 번쩍 뜨고 금융회사가 하는 말만 믿고 투자를 하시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홍콩 H지수에서 피해 사례를 살펴보면 사십 대 가입자인데요. 이분은 아마 암이 걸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험회사에서 암 진단금으로 사천만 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계속 자기 치료를 받아야 되니까 이 돈은 뭐 투자를 해가지고 뭐 몇 배로 불리고 이런 돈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은행에 와서 나 이거 예금을 좀 해야 되겠는데, 그리고 좀 돈이 더 필요해서 대출도 좀 해줄 수 있느냐라고 상담을 했는데, 은행에서는 이 돈을 그 가장 위험한 상품인 홍콩 H 지수로 투자를 하도록, 이엘에스로 투자를 하도록 권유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자기들도 금융 취약계층이라고 자기들 스스로 서류에다 써놓습니다. 은행이. 그리고 나서 이분은 이런 그 위험한 상품을 투자해본 경험이 없는 사람입니다. 이런 분한테 이거를 팔아가지고 사천만 원에서 반 정도가 피해액이 생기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사례가 칠십 대 고령자분인데요. 이분은 한 육천만 원 정도를 노후자금을 투자를 했는데 반 이상이 날아갔습니다. 근데 이분은 예를 들어서 칠십 대 노인이 여유가 있고 이러면 투자하실 수는 있잖아요. 그러면 그분이 정말 투자를 하고 싶었다 그러면 투자하는 쪽으로 하시면 돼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분이 그런 이야기를 하지도 않았는데 은행 직원이 이 상품을 팔아서 실적을 일으킬 욕심으로, 아유 어르신 이거 상품 이거 좋은 거고요. 그러면서 요게 요게 체크하시면 상품 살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상품을 살려면 투자 등급이 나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투자 등급을 은행 직원이 유도를 해서 이렇게 합니다. 유도를 해서 합니다. 그리고 실제 녹취를 들어봐도 원래 이런 상품들은 다 녹취를 하거든요. 파는 과정을 그 손님한테 파는 과정을 다 녹취를 법적으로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나중에 그 녹취를 들어보면 아, 이분이 제대로 설명을 들었는지 정말로 설명을 했는지 그게 다 증거가 되거든요. 그래서 감독원이 다 그 조사를 합니다. 나중에 문제가 생겨서 민원이 들어오면. 근데 그 과정에서 제대로 설명했고 제대로 들었다고 했으면 사실 그 방법이 없는 거죠. 그런데 이분은 녹취록을 들어봐도 그 녹취에 그런 내용이 없습니다. 그냥 말이 뭐 녹취가 삐, 뭐 삐비비비 뭐 이런 정도의 뭐 이런 뭐 쉽게 해서 말이 잘 안 돌리는 형태의 녹취입니다. 그러면 그 녹취 확인을 할 때 그렇게 돼 있으면 그 녹취 확인할 때 다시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 녹취 확인하는 과정에서도 유사했고요. 특히 어르신이 서명을 하라 그러니까 어르신이 그러면 자기 이름을 서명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르신이 그냥 서명하라 그러니까 서명이라고 썼어요. 뭐 그것도 뭐 사인이라고 그러고 평상시 그 어르신이 서명이라고 사인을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은행 직원 입장에서 되게 불성실하게 파는 모습이 보이죠. 그 이런 부분들의 피해 사례들이 생겼습니다. 물론 이제 이것 때문에 금융감독원에서는 이런 분들에 대해서 뭐 원금 전체 피해액 전체를 구제를 못하고요. 자기 책임을 묻기 때문에 뭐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정도의 피해 금액의 오십 퍼센트 이상은 보상을 하라라는 지침을 내린 바는 있습니다. 각자 혹시 여기서 그런 피해를 보신 분이 있으면 아마 지금 현재 은행별로 뭔가 대책을 세우고 있는데요. 그 대책 수준이 아마 좀 미미하기도 하고 진행 속도가 좀 늦다는 이야기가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혹시 뭐 나중에 상담하실 분 있으면 저한테 와서 상담을 좀 하고 가셔도 됩니다.
예, 그래서 어쨌든 피해를 안 당하려 그러면은요, 일단은 내가 왜 금융회사에서 이 상품을 사는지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됩니다. 내가 예적금을 산다 그러면 내가 그냥 고정금리에다가 만기일 되면 그냥 고정금리 받고 나오면 되잖아요. 그 피해가 거의 없죠. 특별한 그 은행이 망하지 않는 이상은 특별한 피해가 없고요. 그런데 내가 투자 상품을 산다. 투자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은행 금리보다 더 받겠다는 욕심이거든요. 그걸 뭐 욕심이라고 그러진 않죠. 내가 나름대로 수익을 내겠다고는 의도죠. 뭐 그럼 어차피 욕심은 있을 수밖에 없는 거고요. 내가 은행 금리보다는 더 받겠다라고 하는 것이 투자입니다. 그러면 세상은 공짜가 없는 거죠. 더 받겠다라고 하는 것은 만에 하나 잘못되면 은행 금리보다 덜 나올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원금이 날아갈 수도 있다는 거죠. 또 어떤 상품은 파생 상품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는 상품은 원금 백만, 천만 원을 투자를 했는데 원금 전체가 다 날아갔어요. 그런데 은행, 그럼 우리가 원금 전체 다 날아가, 주식 투자하면 원금 전체 다 날아가면 그냥 끝이잖아요. 더 이상 내가 뭐 손해봤다 이런 끝이고 만세 부르는데, 어떤 상품은 갑자기 은행에서 너 원금 천만 원 다 날아갔는데 추가로 갚을 돈이 삼천만 원 더 있다. 이렇게 하는 상품도 있어요. 그걸 우리는 파생 상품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고 있는 상품이 따라서 은행 금리보다 훨씬 높은 상품, 훨씬 좋은 수익을 갖다 줘서 나 삶을 안정적으로 만들 수 있지만 그게 따른 대가가 있는 거예요, 항시. 그 대가를 우리는 투자성이라고 그러고 그것을 우리는 위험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위험은 나쁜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 위험이 있기 때문에 내가 은행 금리보다 더 많이 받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금융상품을 투자를 할 때는 나의 투자 성향을 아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건 뭐냐면 내가 은행 금리보다 더 받고 싶다, 은행 금리 정도, 은행 금리 정도만 내가 받으려다라고 하면 나는 안정적으로 투자하는 사람이라 그럽니다. 근데 내가 조금 한 뭐 오 퍼센트, 뭐 한 삼, 사 퍼센트 정도 손해는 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이자소득이나 배당소득보다 더 받겠다 그러면 안전추구행위라 그럽니다. 또 그리고 중립행은 뭐냐 하면 예적금보다는 좀 훨씬 높았으면 좋겠는데 그렇지만 최악의 경우 무슨 문제가 생기면 뭐 한 십 퍼센트, 뭐 한 십오 퍼센트 뭐 이 정도, 이십 퍼센트 이하로 미만으로 뭘 좀 잃어도 내가 상관없다. 왜? 다른 돈이 있으니까. 설령 그 돈을 잃었다 하더라도 다른 돈이 있으니까 내 삶이 크게 영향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추구하는 수익률이 크면 클수록 나의 손실 가능성도 커진다는 거죠. 근데 그, 그 사이에서 내가 어떻게 행동하느냐의 문제인데 그것을 보통 위험 중립행위라 그러고 적극 투자행위나 공격적 투자행은 적극적으로 내가 수익 추구를 하는데 위험 크기를 내가 크게 만들어도 되겠다. 크게 만들어도 내가 그 수익에 이룰 수 있으면 좋고 만약에 실패를 하더라도 내 삶이 크게 변하지 않는다는 전제가 항시 깔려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데 이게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의 크기에 따라 다릅니다. 내가 만약에 한 백억 정도를 가지고 있는데 한 오억 정도를 내가 그냥 굴려서 좀 크게 먹으면 좋고, 한 백억 가진 사람이 오억 정도 날렸다 그래도 아깝기는 하지만 삶 자체가 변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런데 내가 일억밖에 없는 사람이 노후 자금으로 한 오억밖에 안 했는 사람이 한 삼억 정도 날려버렸다 이러면 큰일이잖아요. 그래서 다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투자 성향이라는 게 있고요. 내가 그 투자 성향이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오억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삼억 정도를 투자를 한다 그러면 가능하면 그 앞에서 이야기했던 안정추구형이나 안정형으로 투자를 하는 거고요. 내가 만약에 백억을 있는데 오억, 십억 정도를 투자를 한다 그러면 그 사람은 통상적으로 보면 위험중립형, 적극투자형, 공격투자형으로 투자 상품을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것이 있습니다. 내가 내년도에 꼬리표가 달려있는 돈이 있습니다. 나는 이걸 내년도에 우리 자식들 결혼자금으로 써야 된다. 내가 위청을 전세를 줬는데 내년도에 내가 이걸 꼭 뽑아서 전세자금으로 줘야 된다. 그럼 꼬리표가 딱 달려 있잖아요. 내가 아무리 백억이 있든 이백억이 있든 이 돈은 다른 돈이라는 거야. 그럴 때는 일반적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투자 성향과 다르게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거를 우리는 현재 자금 성향이라 그럽니다. 이 돈은 반드시 잃어서는 안 되는 돈. 이 돈은 내가 확실하게 그냥 굴려볼래. 확실하게 그냥 굴려볼래. 요 판단을 하는 겁니다. 만약에 내가 내년도에 반드시 쓸 돈 일억 원을 가져왔다면, 은행에 가져와서 뭔가 선택을 한다면 나는 안정행으로 선택을 하든 최소한 안전추구행으로 선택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금융상품은 적어도 예적금을 뺀 금융상품이요. 투자라는 개념이 들어가 있는 금융상품은 등급이 이렇게 있습니다. 일 등급부터 육 등급까지 등급이 있습니다. 그래서 육 등급을 예적금 수준의 위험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국공채 투자한다든지 국채 투자나 지방채 투자 이런 거에 우리가 흔히 엠엠에프라 그래가지고 단기, 단기로 이렇게 공-, 국공채 투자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우리는 육 등급 상품이라 그러고요. 일, 이 등급 상품이 홍콩 이엘에스 같은 이런 겁니다. 그 주식이 잔뜩 담겨 있는 펀드라든지 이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주식만을 주로 투자하는 것. 그래서 내가 만약에 내가 그때에 투자하고자 하는 의도가 공격형이라면 일, 이 등급 상품을 매치시켜 달라고 하는 거고요. 내가 그 당시에 안정형이나 안정추구형으로 투자를 해야 되겠다라고 판단이 되면 요것입니다. 요 상품의 범위 내에 합니다. 그런데 은행 직원들이 요쪽 쪽이 수익이 많거든요. 수수료가 많이 나오고 실적 은행 직원들도 다 영업이잖아요. 그러면 영업에서 실적을 올리려고 하니까 수수료가 많이 나오는 이쪽 쪽을 살살살살 끌고 가지고 권합니다. 그러면 아까 전에 이야기했던 칠십 대 어르신이 사실은 이쪽 쪽으로 투자를 하려고 오셨는데 그냥 어르신 이쪽에 사인하세요, 이쪽에 사인하세요. 그러면 아 그렇게 해가지고 이쪽으로 옮겼, 이쪽으로 해가지고 이 피해를 오십 퍼센트 이상 보게 했다 이런 겁니다. 어쨌든 그런 은행 직원이 있을 수 있으니까 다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은행에 가서 어, 그 투자회사를 가든 증권사를 가게 되면 적어도 이런 원칙에서 하셔야 된다는 거야. 절대 그 사람들이 어떤 이야기를 하든지 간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금융상품의 내용을 알고 투자한 거 당연한 이야기고요. 두 번째, 수익보다는 위험이 먼저예요. 왜냐? 정기예금은 그냥 고정금리 받으니까 위험이 없죠. 금융회사가 망하지 않는 이상 위험이 없는 거죠. 그리고 금융회사 설령 망한다 하더라도 오천만 원까지는 예금자 보호제도에서 백 퍼센트 보장해 주니까 상관이 없잖아요. 그런데 적어도 투자를 한다는 개념에서는 수익과 위험이 비례합니다. 수익이 높으면 그만큼 위험이 높아서 이게 반대로 결과가 나올 확률이 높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반, 특히 나이가 많을수록 추가적인 소득원이 적어질수록 안정보, 수익보다는 위험을 먼저 생각합니다. 그리고 충분한 상담이 중요합니다. 은행 직원이 하는 말만 믿으면 안 되고 주위에 어떤 사람들이 하시는 말만 믿으면 안 되고, 세 번째, 과거에 어떠했다는 것은 정-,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상품을 설명할 때 과거에 이건 한 이십 퍼센트 나왔어, 과거에 이랬어. 과거는 과거일 뿐입니다. 우리가 사무, 예를 들어서 아까 전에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요 앞에서 사고가 났던 거, 사고가 났던 거, 여기 요때를 보시라고요. 자, 이게 키코 사태, 이게 이 이전에도 한참 팔렸던 상품이에요. 수출 기업들이 좋았다니까요. 이거 사가지고. 그런데 이천팔 년도리, 팔 년도가 어디예요? 글로벌 금융위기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금융회사가 파산하고 미국의 유명한 회사들이 파산하고 했던 거잖아요. 리만 브라더스라고 하는 그 유명한 회사도 파산했잖아요. 그러니까 금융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과거에 일어난 대로 가는 게 아니에요. 아무도 주식, 환율, 금리는요, 세상에 어느 누구도 못 맞추는 거예요. 못 맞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에 어떻게 했다는 것은 앞으로의 금융회사는 의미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과거는 과거일 뿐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내가의 투자 성향과 내가 살려고 하는 상품의 위험도를 같이 맞추는 거예요. 그래야 내가 성공하면 좋고 설령 실패하더라도 내 삶이 안 바뀌었다는 것이에요. 금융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내 삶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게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리 벌면 뭐합니까? 내 삶이 망가지면 끝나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과거의 수익률은 의미가 없고 특히 투자는, 특히 투자는 손실이 자기 책임이라는 거예요. 홍콩 H지수에서 피-, 피해액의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를 배상하라고 한다는 말은 배상을 받았지만 결과적으로 피해액의 오십 퍼센트 내지 사십 퍼센트는 내가 손해를 입는 거지 않습니까? 그걸 자기 책임이라 그럽니다. 백 퍼센트 보상해 준 사례가 몇 번 있지만 그건 아주 예외적인 사례예요. 대부분의 사례는 자기 책임을 오십 퍼센트 이상 묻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한 구십 세, 대단히 죄송하지만 정말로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문제가 된 노인한테 팔았던 이 정도 사례는 하더라도 십 퍼센트 정도 책임을 묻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투자 손실에 대해서는 자기 책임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두 번째, 지금 자 우리가 고령화 시대가 되다 보니까 가장 문제가 금융 착취입니다. 뭐 사기를 당하거나 불완전 판매를 당한 것은 뭔가 좀 이해는 돼요. 이해는 돼. 그리고 또 뭐 막 분노도 일어나지만 그래도 뭐 조금 뭐 그런 게 있습니다. 근데 이 착취 문제는 사실은 사람에 대한 신뢰 문제거든요. 그 신뢰가 깨어지는 문제라서 우리가 갖고 있는 정신적 고통은 더 큽니다. 자, 그럼 금융 착취라는 게 뭐냐 하면은 금융회사가 하는 경우가 있고요. 가족, 뭐 자식, 배, 배우자, 뭐 며느리 이런 거 있잖아요. 동생 이런 가족들이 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나를 둘러싸고 있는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 내가 평상시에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그 사람들이 나의 금융자산을 의도적으로 뭔가 해버려 가지고 피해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금융회사가 하는 착취가 있어요. 내가 평상시에 신뢰하는 은행 직원, 신뢰하는 신협 직원, 새마을금고 직원, 농협 직원이 있어서 그 친구가 나를 그렇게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 그런데 어느 날 순간에 그 친구한테 이런 이런 걸 좀 해달라고 맡겨놨더만은 그 서류를 싹 들어가 돌려 먹고 어디 날아가 버리는 이런 일들이 사실은 비일비재하게 발생을 합니다. 두 번째, 가족, 지인, 뭐 가까이 생각하면 사실은 뭐 자식이 가장 큰 도둑놈이고요. 솔직히 이야기해서. 그 다음에 나를 도와주는 여러 가지 사람들, 내가 몸이 불편할 때 도와주는 사람, 여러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이런 불필요한 착, 아, 불필요한 게 이런 착취 현상들이 생겨나는데, 이거를 당하신 분들은 자기가 착취를 당했다고 참 이야기하기도 그렇고 정신적으로 충격이 많습니다. 뭐 대표적인 사례가 은행 직원 믿고 평상시에 그분한테 이를 뭐 이런 거를 좀 해달라 믿고 도장도 주고 비밀번호도 알려주고 뭐 보안카드도 줘놨어요. 그러니까 그 친구가 몰래 내 예금하고 예탁금을 싹 해먹고 날라버리는 요런 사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르신들 몸이 불편하신 분들 많으니까 암만 해도 장을 보거나 은행 거래 이런 거를 좀 가기가 힘드니까 이렇게 맡겨서 좀 찾아와라 이렇게 한 거잖아요. 근데 찾아와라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백만 원만 찾아오라 그랬는데 서류 가서 보면은 이게 뭐 이런 거 영수증 가져올 때는 백만 원 인출된 거 잔고 얼마 남았다 이렇게 보여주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이천만 원 인출해서 했는데 그거를 위조시켜 가지고 이렇게 보여줍니다. 나는 은행에 아직도 한 이천만 원 남아 있는 줄 알았는데 난주 가보니까 거의 한 오십만 원밖에 남아 있지 않는 이런 일들이 사실은 텔레비에 많이 나오잖아요. 솔직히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이야기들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금융착취는 내가 참 불편하고 필요해서 믿고 맡기는 문제잖아요. 그런데 이게 이제 세상이 험해지니까 이제는 믿고 맡기는 것도 선을 지켜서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통장, 인감, 비밀번호, 보안카드, 오티피 등은 절대로 남한테 주는 건 아니다. 그건 아들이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극단적으로 마누라나 <laughs> 남편한테도 안 주는 게 좋죠. 예, 예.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 남편 그 공인인증서하고 부인 공인인증서 같이 쓰시는 분들 조심하세요. 예, 그 하시는 거 아닙니다. 그 다음에 수시로 확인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최근에는 오픈뱅킹 마이 데이터 이런 기능들이 있거든요. 그런 기능을 은행에서 내가 컴퓨터에다가 휴대폰에다 한 번만 저장을 해놓으면 쉽게 어디 은행 어디 은행에 있는 모든 것, 뭐 보험까지 다 해서 내가 수시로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내가 누구한테 부탁을 했다 하더라도 잔고를 늘 확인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거를 확인하는 거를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야, 갔다 오면, 어, 봤네, 어, 뭐, 그렇게 됐네, 어, 고맙네, 이거 이렇게 나왔네, 이런 식으로 하면, 아, 이 사람이 계속적으로 체크하는구나. 그러면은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픈뱅킹 마이 데이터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게 좋겠다. 그 다음에, 뭐, 이게 사실은 뭐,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라는 이야기인데, 너무나 뭐, 상품 선택 시에 필요한지 수수료 이런 거. 그러니까 사실은요, 이 뺑뺑이 돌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투자 같은 거, 주식 같은 거 이렇게 이미 하면은 일 년에 두 번만 거래하는 게 훨씬 나은데 이게 거래를 많이 해야 수수료가 뻑뻑 떨어지거든요. 그걸 회전율이라 그럽니다. 회전율을 막 뺑뺑이를 돌려가지고 실제는 한 오 퍼센트밖에 못 버는데 실제 오 퍼센트 버는 이유가 보니까 수수료를 한 이십 퍼센트 날라가 있고 막 이런 사태들이 있습니다. 막 그런 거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